사월 이십오일 전라남도 강진군 병영면의 밤은 단순히 붉은 노을로 물든 저녁이 아니었다. 그것은 기다림이 축제로 피어나고 기대가 환희로 터져나간 뜨거운 밤이었다. 그 중심에는 바로 에녹이라는 이름이 있었다. 그가 선사한 단 한 번의 무대는 강진의 조용한 시장거리를 환상의 무대로 바꾸어 놓았다. 이날의 공연은 단순한 노래와 박수 이상의 것이었다. 이는 무명의 날들을 버텨온 한 뮤지컬 배우의 집념, 그리고 지역을 살리고자 하는 주민들의 순수한 염원이 서로 맞닿아 만들어낸 찬란한 순간이었다. 에녹이 무대 위에 올랐을 때 그 어떤 화려한 무대 장치나 조명보다도 강렬했던 것은 그의 눈빛 속 진심이었다. 그의 첫 음이 공기 속에 울려 퍼지자 사람들은 저마다의 이유로 숨을 멈췄다. 누군가는 어린 시절의 기억을 떠올렸고 누군가는 잊고 있던 감정을 되살렸다. 음악은 말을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었고 박수는 감동 위에 감동을 쌓아갔다. 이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사람의 꿈과 지역사회의 열정이 하나로 녹아든 축제였으며 강진이라는 작은 고장에서 울려 퍼진 결코 작지 않은 울림이었다. 그리고 그 울림은 그날 강진의 하늘에 별보다 오래 빛나는 기억으로 남았다. 이천칠 년 뮤지컬 알터 보이즈로 데뷔한 에녹은 무대 위에서 수많은 캐릭터를 살아내며 깊이 있는 감정과 탄탄한 실력을 다져왔다. 연기와 노래, 그 사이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그의 존재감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뚜렷해졌고 그 농익은 표현력은 결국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무기가 되었다. 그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서 노래 속 이야기를 살아있는 감정으로 풀어내는 특별한 능력을 지녔다. 그런 그가 트로트라는 장르에 발을 디디자마자 새로운 물결이 시작되었다. 불타는 트롯맨, 한일 톱텐쇼, 그리고 현재의 트로트왕 이까지 각종 무대에서 그는 한결같이 진심을 담아 노래했고 그의 이름은 어느새 대중의 입과 가슴속에 각인되었다. 에녹의 목소리는 단순히 듣는 소리가 아니었다. 그것은 마치 오래된 추억을 다시 꺼내보는 듯한 따뜻함이자 가슴 깊은 곳을 조용히 울리는 울림이었다. 그래서일까, 강진 병영시장에 그가 등장하는 순간 관중은 본능적으로 반응했다. 수많은 이들의 환호는 설렘으로, 설렘은 곧 정적이 되어 그의 첫 곡 바람이 되어의 첫 음이 공기를 가르자 모두가 숨을 죽이고 귀를 기울였다. 그 한 곡이 끝났을 때 조용히 눈가를 훔치는 사람들이 눈에 띄었다. 누군가는 위로를, 누군가는 용기를, 또 누군가는 잊고 있던 희망을 그의 노래에서 발견했기 때문이다. 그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고 듣는 공간이 아니었다. 그것은 하나의 감정이 다른 감정과 연결되고 낯선 이들이 공감이라는 끈으로 묶이는 눈에 보이지 않는 서사의 장이었다. 올해로 삼 주년을 맞이한 강진군의 대표 축제 불금불파는 단순한 지역 행사를 넘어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고 낯선 곳을 추억의 공간으로 바꾸는 강력한 문화 콘텐츠로 자리매김했다. 이번 공연은 그러한 변화를 몸소 증명한 자리였다. 지역 주민은 물론 타지에서 모인 수많은 방문객들이 함께 어우러진 이 축제는 계절의 경계와 지역의 경계를 허물며 강진을 살아 숨쉬는 무대로 탈바꿈시켰다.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지역의 자부심이자 따뜻한 목소리를 지닌 가수 진이랑이 첫 무대를 열며 관객의 마음에 불을 지폈고, 이어 싱어송라이터 이은주의 섬세한 감성으로 분위기는 한층 깊어졌다. 그러나 그건 시작에 불과했다. 행사의 본질은 무대 너머에 있었다. 병영의 역사적 배경을 살린 군사 퀴즈 게임, 자연 속을 달리는 자전거 투어, 감성을 자극하는 예술시장, 그리고 하멜마을에서만 맛볼 수 있는 수제 맥주 시음까지 참여하는 모든 순간이 하나의 이야기로 엮이며 방문객들의 감각을 깨웠다. 특히 이번 축제의 진정한 성과는 에녹이라는 이름 아래 모인 열정적인 팬들로 인해 더욱 빛났다. 서울, 광주, 대전 등지에서 일부러 강진을 찾은 이들의 발걸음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선 작은 이주처럼 보였고, 지역 관계자들은 그 움직임 속에서 강진의 가능성을 읽었다. 에녹님 무대를 보기 위해 처음 강진에 왔어요. 그런데 이곳의 공기, 사람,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다음에는 가족과 함께 다시 오고 싶어요. 한 팬의 이 말은 단순한 감상이 아닌 강진이 가진 매력의 증명이었다. 그날 밤 강진은 단지 불타는 금요일이 아닌 마음을 불태운 금요일로 오래도록 기억되었다. 에녹의 무대가 끝나고 난 뒤에도 관중의 열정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그 감동의 여운 위로 디제이 장군과 댄스팀이 무대에 올랐을 때 축제의 분위기는 다시 한번 정점을 향해 치솟았다. 이디엠 사운드가 병영시장 골목골목을 울리고 화려한 조명 아래 사람들이 자연스레 몸을 흔들기 시작하자 그곳은 마치 도심의 클럽도 공연장도 아닌 강진만의 독특한 에너지로 가득 찬 하나의 열광의 장이 되었다. 사람들은 더 이상 낯선 이웃이 아니었다. 춤추고 웃고 노래하는 그 순간만큼은 모두가 하나였고 세대를 넘은 리듬 위에서 서로의 마음이 이어졌다. 디제이 장군의 마지막 트랙이 울려 퍼질 때 하늘 위로 터진 불꽃은 마치 다시 이곳으로 오라 고 말하는 듯 강진의 밤하늘에 희망의 불씨를 새겼다. 이 특별한 피날레는 단순한 마무리가 아닌 새로운 시작을 의미했다. 음악과 예술, 그리고 사람의 만남이 만들어낸 이 하루는 단순한 추억을 넘어 강진이라는 작은 도시의 가능성을 세상에 알리는 강력한 메시지가 되었다. 이에 대해 강진군수 강진원은 이번 행사는 단순히 즐기고 흩어지는 축제가 아니라 강진이라는 공간 안에서 특별한 감정을 공유한 사람들의 연결 그 자체였다. 고 말하며 이 감동이 누군가의 기억 속에 오래도록 남아 언젠가 이곳으로 다시 돌아오는 발걸음이 되길 진심으로 바란다. 고 덧붙였다. 그날 밤의 마지막 음악은 멈췄지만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그 리듬이 흐르고 있었다. 불금불파는 그렇게 강진의 밤을 넘어 강진의 내일을 밝혀주었다. 불금불파는 더 이상 단순한 축제의 이름이 아니다. 그것은 강진이라는 소박한 도시가 품은 가능성이 하나의 형식으로 피어난 상징이자 평범한 공간을 비범한 순간으로 바꾸는 마법 같은 서사이다. 지역민의 땀과 열정, 외부 방문객들의 설렘과 환호, 그리고 무대 위에서 혼을 다한 아티스트의 진심이 어우러져 비로소 하나의 이야기로 완성되었다. 이곳에서 울려 퍼진 음악과 환호는 단순히 귀로 듣는 소리가 아니라 마음을 울리는 공감의 언어였고 도시의 미래를 향해 뻗어나가는 희망의 메시지였다. 그 중심에는 단연코 에녹이 있었다. 그는 단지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그날의 무대를 통해 강진의 정체성과 꿈, 그리고 사람들의 기억 속에 오래도록 남을 장면을 만들어냈다. 시간이 지나고 축제가 끝나더라도 사람들은 그날의 감동을 곱씹으며 다시 이 도시를 떠올릴 것이다. 그렇게 에녹이라는 이름은 한 사람의 예술가를 넘어 강진의 이야기를 함께 써내려간 또 하나의 주인공으로 기억될 것이다. 결국 불금불파는 무대 위의 공연으로 시작해 사람들의 마음속 이야기로 완성된 축제였다. 그리고 이 작은 도시가 만들어낸 큰 이야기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의 가슴 속에서 조용히 이어지고 있다. 불타는 금요일의 열기와 함께 시작된 축제는 단순한 하루의 이벤트를 넘어 강진이라는 이름에 새로운 감정을 입혔다. 그날 병영시장에 모인 수많은 이들의 박수와 눈빛, 그리고 마음속에 남은 노랫말은 하나의 지역 축제가 사람들의 인생에 어떤 울림을 줄 수 있는지를 증명해 주었다. 누군가에겐 처음 찾은 낯선 도시였고 또 누군가에겐 익숙한 고향이었지만 그날 밤 강진은 모두의 추억이자 약속이 되었다. 언젠가 다시 찾고 싶은 장소, 다시 듣고 싶은 노래, 다시 만나고 싶은 사람들로 가득 찬 따뜻한 기억 말이다. 붉은 불파는 그렇게 또 하나의 계절을 지나며 강진이라는 작은 도시의 이름에 크고 아름다운 의미를 더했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 노래로 감동을 전한 에녹의 무대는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다시 재생될 것이다. 다음 불금, 다음 불파, 그리고 다음 강진을 기다리며 이야기는 계속된다.